할렐루야, 생명의 복음 방송에 들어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오늘은 성전 주심이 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마귀의 손아래에서 행복을 알지 못한 채 한숨 짓고 눈물 흘리며 살아갈 때에 우리를 지으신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행복을 주시려고 마음으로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일인 경륜입니다. 그 경륜은 바로 마귀의 종된 우리를 구원하여 함께 사는 것입니다. 이 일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며 소원입니다. 이 소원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에게 하신 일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성전을 주심입니다. 그렇다고 아무에게나 성전을 주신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신 뒤에 성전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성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우리에게 있어서 놀라운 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전을 주시기 위하여 먼저 모세를 통하여 성막 성전을 허락하셨고 솔로몬을 통하여 건물 성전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성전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성전을 주신 이유를 먼저 열왕기상 5장 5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아멘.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고 하셨고 열왕기 하 21장 7절에서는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고 하셨습니다. 즉 성전을 짓는 목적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기 위하여 지으라고 명하셨습니다. 이름을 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곳에 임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과 함께 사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건축하여 성전을 중심하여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사람, 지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라고 모세는 신명기 33장 29절에서 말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는 하나님이 거기 항상 계신다고 열왕기상 9장 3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성전을 우리에게 주신 것은 복 중에 큰 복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전을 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하고 마음으로 주신 계명만을 배워서 지키려고 하다가 결국은 지키지 못하고 하나님을 버리고 배반하여 망하게 되고 포로가 되어버렸습니다.
성전 안에 거하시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언약궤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그 뒤로 포로에서 돌아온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지은 성전과 헤롯 성전이 있었지만 그 안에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언약궤가 없으므로 온전한 성전이 되지 못합니다. 무늬만 성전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다윗과 솔로몬을 보면서 성전 지으면 복받는다고 하여 물질 바쳐 시간 바쳐 마음 바쳐 정말 화려하고 아름다운 성전을 짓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에는 하나님의 이름이 없습니다. 하나님 이름 없는 성전을 짓는다고 짓다가 분쟁이 일어나고 병들고 쫓겨나고 온갖 고생을 다 감수하면서 화려하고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해놓고 감당하지 못하여 다른 이에게 넘기는 일이 많습니다. 이것은 바로 성전을 오해하는 데서 오는 결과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이 없는 성전은 성전이 아닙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솔로몬 성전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성전을 짓밟을 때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불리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감추셨다가 그 여호와의 이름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선포하신 새 언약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 새 언약의 피를 흘려 죽이시고 그 새 언약의 피를 믿는 자들과 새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이름이며 하나님의 법이며 말씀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 이름으로 사는 사람 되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하여 약속하고 아들을 보내어 친히 새 언약의 피를 흘려 그 피를 뿌려주심으로 새 언약을 맺는 자들에게 성령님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성령님과 함께 보내주셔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이름인 예수님을 써주셔서 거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새 언약을 맺은 자들은 자기 안에 여호와의 이름이며 하나님의 법이요 말씀이신 예수 이름이 그 안에 거하고 그들 안에 거하시는 예수의 이름을 보고 듣고 배워서 그 이름으로 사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3장 6절에 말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여호와의 이름인 예수님을 마음에 품고 사는 하나님의 성전 되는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